Congratulation!
민규의 새해 다짐 반칙을 축하합니다. 아니, 너 이제 8월이 다 됐는데 우리 그때 새해 다짐 뽑은 거 기억 안 나?
의미 좀! 2024년 이루고 싶었던 새해 다짐을 대신 들어주겠습니다. 운명의 모든 겁니다.
8월에 외국인 친구 결혼식 같이 가서 축하해주기!
이분이 가짜면 어떡해? 진짜라면 저한테 DM 주시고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 후에 갈게요.
내가 알기로는 DM이 왔다고 들었는데.
당신만 조용히 하면 조용히 8월을 넘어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사실 장난이고 DM이 왔어요. 청첩장을 보내주시면 제가 믿겠다. 근데 진짜 청첩장을 <laughs> 보내주셔가지고 대박이다. 아, 이거는 가야 된다.
아니, 나도 가고 싶은데 나는 이걸 안 뽑아서 못 가는 게 너무 아쉽다.
그만 약 올려. 인도네시아 어디로 가면 되냐? 인도네시아 수도 뭐 자카르타, 뭐 또는 발리, 뭐 이런 것도 많잖아요.
다 아는 곳이지.
다 아는 곳이지.
모두가 알만한 곳. 그래서 제가 어디로 가면 될까요? 라고 했는데 수라바야라는 곳으로 오시면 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 인도네시아의 제2의 수도, 뭐 우리나라 치면 부산 같은 제2의 수도라는 도시인데,
아,
아, 좋은 곳으로 가네.
근데 <laughs> 문제가 하나 있어요. 직항 비행기가 없어요. 경유를 해서 수라바야라는 도시를 가야 되는데 그 비행기 시간만 11시간.
몇 시간 걸려?
11시간? <laughs>
인도네시아가 그 동남아 아래쪽인데 왜 너만 어디 유럽 가는 시간보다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
나는 아무도 모르는 구독자분의 친구의 외국인 인도네시아 친구분의 결혼식 축하를 해주러 11시간을 비행기를 타는 것도 억울한데 제 사비로 비행기까지 끊고 가야 됩니다.
남이 행복한 일에 초대될 수 있으면 난 너무 감사할 것 같아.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laughs>
마라톤 기대할 거야. 못하기만 해봐 당신.
너 이거 하고 히말라야도 있어. 아니 너는
안돼! 히말라야 너무 피말라 이거.
<laughs> 아니 근데 이거를 더블비 얼굴을 대표해서 가는 거잖아.
예.
그 누구보다 적극적이고 그 누구보다 친한 친구처럼 결혼식을 축하해주고 와야 돼요.
네.
30년 친구인 것처럼 하면 돼.
네. 둘 다 처음 봤는데.
그냥 비행기 표랑 이런 거 좀 잘 알아보고 축하 열심히 해주러 가세요.
<laughs> 네. 네.
파이팅!
파이팅!
이름도 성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나의 친구야. 내가 당신을 축하해주러 갈 거야.
축하합니다.
기다려! 저의 가장 친한 친구인 인도네시아 친구의 결혼식을 축하해주러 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새해 다짐을 신청해 주셨던 분을 공항에서 만나기로 했고요. 왜 그런 걸 썼는지 한번 야차를 아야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어떻게 저에게 이런 소중한 기회를 주실 생각을 하셨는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을 만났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초면에 죄송한데 멱살 좀 어떤 생각으로 쓰신 거예요?
결혼식이 친구가 한번 오자고 했는데 공모를 했었는데 공이 한 번도 없거든요.
예. 진짜 예.
태어나서 처음으로 올렸어요.
그분은 제가 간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거예요.
알고 있어요.
좀 반겨하나요? 괜찮아요?
가보시면 압니다.
지금 굉장히 부끄러우시죠? <laughs> 괜찮습니다. 적응되실 거예요. 인도네시아로 가야 되는데 말레이시아로 6시간 반을 타고 1차로 경유를 해야 되잖아요.
그 다음 또 미션이 있어요. 제가 그냥 결혼식에 가는 게 아니고 진짜 제 친구인 것처럼 축하해주기가 제 미션이거든요.
그렇죠.
그 지금 그 친구분 신랑인지 신부인지도 모르고 <laughs> 이름도 모르는데 그 친구가 알아야지 제가 진짜 친한 친구처럼 해줄 수 있잖아요. 신랑이에요, 신부예요?
신부입니다.
그 다음에 성함이 혹시?
엔젤입니다. 엔젤.
엔젤님. 엔젤이, 지금부터 내가 반말하겠어. 나의 친한 친구기 때문에 엔젤이를 축하해주러 인도네시아로 떠나보겠습니다. 저희 비행기를 타러 왔고요. 저희는 각자 자리가 너무 달라가지고 7시간 뒤에 살아서 봅시다. 비행기를 탔고요. 6시간 반 걸려서 말레이시아로 떠나보겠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몇 시야? 인도네시아? Welcome to Malaysia. 지금 6시간 정도 비행기 탔잖아요. 허리가 지금 계속 이렇게 있으니까 부러질 것 같아요. 리씨를 왜 그러세요? 제가 그럴 법도 한 게 저희가 10시에 비행기를 타서 지금 한국 시간이 새벽 6시예요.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한두 시간 정도 대기를 했다가 비행기를 또 2시간 정도를 더 타서 인도네시아 가는 거잖아요.
오전 7시 15분 비행기를 타고 오전 9시에 수라바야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네. 그쵸. 그렇죠. 갑자기 뭐야? 갑자기 유튜버 됐는데? 또 인도네시아 가야 되니까 저희가 또 부지런히 또 움직여 보자고요. 자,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비행기를 탔었어야 됐는데 저희가 안내받기로는 G로 안내를 받았는데 갑자기 변경된 건 H라고 해서 갔더니 비행기가
떠났습니다.
어떻게 해요, 저희?
다른 비행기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혹시 장명준이 시킨 거 아니야, 이거?
하나의 전략이죠.
결혼식 있는 거 맞아요? 이거 첩자 아니야, 그냥? <laughs> 가면 쓴 거 아니죠? 이렇게 갑자기 장명준이 이렇게 벗으면서. <laughs> 저희는 다시 입국장으로 나왔고요. 다음 비행기가 몇 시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찾아보고 그 다음에 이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비행기 티켓을 구했죠? 비행기 표를 구하긴 구했는데 남아있는 비행기 티켓이 얼마였죠?
비즈니스석입니다. 거의 58만 원.
아, 내가 봤을 때 누가 보냈어. 확실해. 이거 지금 이거 나 골탕 먹이는 것 같아요. 근데 도착해서도 결혼식이 4시기 때문에 굉장히 빠듯해요.
저희가 3시에 도착해서 1시간 만에 날아가야 돼요.
네. 1시간 만에 날아가야 돼요. 근데 가는데 1시간이 걸린다고 하니까 어떻게든 저희는 나의 친구 엔젤의 결혼식을 축하해주러 갈 거니까 엔젤이 딱 기다리고 있어. 자, 여러분들, 저는 다시 한번 <laughs> 비행기를 타러 여기를 또 왔어요. 원래는 근데 제가 사실 하나 생각한 게 있었어요. 인도네시아에 있는 마트에 가서 엔젤을 위해서 좀 선물도 좀 사주고 결혼식을 축하해주러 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인도네시아의 전통 의상을 구입을 한 다음에 인도네시아 전통 의상을 입고 결혼식을 축하해주러 갈 계획이 있었어요. 지금 비행기를 못 타는 바람에 선물을 사서 주려는 제 계획에서 틀어졌어요. 원래는 제 계획은 청소기나 공기청정기 이런 거를 원래는 좀 사줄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 면세점을 둘러보니까 뭐 향수나 과자, 초콜릿 이런 게 있는데 일단은 한번 봐보겠습니다. 엔젤이의 선물을 제가 그나마 골랐는데 구찌 향수를 좀 사줄까 해요. 엔젤이랑 친하긴 한데 본 적이 없어서 어떤 향이 어울릴지 모르겠네. 많이 쓴다곤 하니까 뭐 요걸로 해가지고 구찌 향수 구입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젤을 위한 선물을 제가 샀습니다. 절친한 친구가 결혼을 하면 어떡해? 신랑도 당연히 축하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신랑분의 선물도 한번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뭘 좋아하는데 내가 어떻게 아냐? 근데 사실 저는 술을 잘 몰라서 모르겠는데 이 발렌타인이라는 술이 뭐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와, 이게 13만 원짜리 술이라고 합니다. 뭐 이 정도는 아깝지 않습니다. 엔젤이 신랑분 선물은 발렌타인 17년산, 엔젤의 선물은 구찌 향수를 이렇게 샀습니다. 제 뒤에 환전소 보이세요, 여러분들? 환전소. 결혼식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축의금이잖아요, 축의금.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인도네시아 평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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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부 친구 사이끼리는 100만 루피 정도의 축의금을 한다. 엔젤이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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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한 친구잖아요. 100만 루피가 아닌 200만 루피를 환전을 해서 엔젤을 위한 축의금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200만 루피를 환전을 했고요. 제 마음을 담아서 이 200만 루피 축의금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모르는 사람 결혼식에 가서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나 비행기 값만 지금 올 때 58만 원 쓰고 지금 새로 비즈니스 끊어서 57만 원 정도 쓰고 한국 가는 비행기도 40 얼마인가 했었던 것 같은데, 엔젤이와 엔젤이 남편분을 위해 제가 선물을 사왔습니다. 근데 왜 정작 진짜 친구는 왜 빈손으로 가세요?
저는 캐시로 준비.
아, 역시 역시 덕분에 너무 좋은 추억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먹 펴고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비즈니스를 끊어서 라운지에 왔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거덜내죠, 이렇게 항공사.
오늘 뽕을 뽑고 수라바야로 가는 걸로.
자, 뽕 뽑습니다. 좀 이따가 또 먼 여정을 떠나보자고요.
알겠습니다.
대기 한 5시간 만에 수라바야로 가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비즈니스긴 한데 그렇게 막 개쩔진 않습니다. 저희 언제 자요?
기약이 없습니다.
저 지금 잠 안 잔 지 30시간?
저희 짠하고 출발하실까요?
엔젤의 결혼식 위하여. 저희가 19시간 걸려서 드디어 인도네시아 도착을 했습니다. Welcome to 더블비 김성현 인도네시아. 와, 인도네시아 시간으로 3시기 때문에 4시까지 가야 되잖아요.
남은 시간이 40.
40분이니까 빨리 가시죠. 자, 저희를 위해서 또 이렇게 차를 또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자, 일단 떠나볼게요.
인도네시아 도착했을 때 기분이 어땠습니까?
네. 혼자 좀 슬슬 적응하신 것 같은데 <laughs> 처음에 부끄러워하셨는데 이제 슬슬 저한테 인터뷰도 하시고 웃으면 상태로 지금 씻지도 않고 지금 남의 결혼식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인도네시아 왔다는 것 자체가 감격입니다. 급하게 결혼식장 가다가 전통 의상을 파는 곳을 발견을 해서 여기서 옷을 사서 빨리 결혼식장에 가면 될 것 같습니다.
Ini ukuran ini. 예.
늦었어요. 저희 늦었어요. 예상대로 좀 늦긴 했는데 결혼식이 시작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모르고 있거든요. 일단 저희는 최대한 빠르게 준비해서 결혼식장 늦지 않게 한번 가보도록 하죠. 지금 웨딩에 늦을까봐 지금 호텔 도착하자마자 화장실에서 옷 갈아입고 있습니다. 옷을 화장실에서 급하게 갈아입었고요. 엔젤의 결혼식으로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약간 몇 살 직원 같은. 일단 빨리 가시죠. 예. 웨딩 좀? 예. No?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근데?
자, 지금 이게 그 인도네시아 전통 의상은 맞는데 무슬림 교회에서 입는 전통 의상이래요. 엔젤은 기독교여서 이 옷을 입지 않는데요. <laughs> 옷을 갈아입을게요. 저 착오가 있어가지고 옷을 갈아입었고요. 저희 절친한 친구 엔젤이가 지금 결혼식을 하고 있거든요. 정말 절친하게 축하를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친구 엔젤입니다, 여러분들. 엔젤아, 결혼 축하한다. 행복하게 살아야 돼. 엔젤아, 결혼 축하해. 저희 친구 엔젤이 지금 부모님에게 감사하다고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맴짓 감동입니다. 성현님 덕분에 저는 이런 그림 같은 그런 웨딩식을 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같이 함께 해주셔서
친구분들이랑 드레스 코드를 이렇게 맞춰서 입으시고 이렇게 사진을 찍으신 것 같아요. 저의 아주 친한 친구 엔젤을 축하해주러 가겠습니다. Congratulations, my friend. 결혼 축하해. 지금 풍선을 지금 보시면 다들 하나씩 이렇게 들고 있는데 축하한다는 의미로 풍선을 이렇게 날리는 게 문화인지 모르겠는데 축하 개념이라고 하네요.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식이 마무리가 됐고요. 선물까지 또 주셨습니다. 생각보다 결혼식이 약간 조용한 분위기에서 좀 진행돼가지고 괜히 시끄럽게 하면 민폐가 될까 봐 조용하게 했는데 또 뒤풀이에 또 초대가 돼가지고 이제 21시간 만에 30분 정도 쉴 수 있는 시간이 생겨가지고 쉬고 그다음에 또 뒤풀이 초대됐으니까 한번 신나게 또 축하해주러 가보자고요. 고생했습니다. 드디어 30시간 만에 첫 휴식입니다. 아니, 30시간이 넘었네. 45시간인가요? 45시간. 40시간이 넘었어요. 40 몇 시간 만에 첫 휴식입니다. 아, 허리야. 아, 죽겠습니다. 다행히 가장 친한 친구 엔젤의 결혼식은 좀 늦긴 했지만 그 누구보다 친구처럼 결혼을 축하해줬습니다. 제가 준비한 축의금 제가 또 손편지까지 짧게 썼고요. 씻고 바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뒤풀이 또 초대를 받아서 가잖아요. 앞장서주세요.
먼저 가시죠.
<laughs> 아, 초대권이에요? 왜 저 초대장도 없는데 앞장서였어요? 예? 이런 데인 줄 알았으면 좀 멋있게 입고 올 거거든요.
총리 너무 멋있으신데요.
네? 이틀 동안 안 씻었는데요? <laughs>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였습니다. 저의 절친 엔젤이 등장한다고 하니까 격하게 환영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왔습니다, 엔젤이.
저희가 문화를 잘 몰라서 그런데 결혼식이 두 번 하는 건가요?
1부, 2부 약간
1부, 2부, 2부 결혼식이 더 화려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 나의 친구 엔젤. Cheers. Cheers. 와. 오길 잘했는데요?
어떻습니까?
피곤이 풀리는데요?
Seolhyun Kim and 더블비.
아, thank you.
Thank you for coming.
저희한테 반갑다고 인사해줬습니다. 내 친구야.
Satu, dua. Adik sekalian, boleh sekali lagi kita dengar Blessed life, sweet blessed life.
에이. 아버지와 함께 춤을 추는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결혼할 신랑분과 춤을 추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결혼식이 끝나가고요. 제가 준비한 선물, 자그마한 선물, 엔젤의 결혼을 축하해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ongratulations.
So much, so much.
최고로 축하드립니다. 결혼 축하드립니다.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분의 새해 다짐, 인도네시아 친구 결혼식 가서 축하해주기. 어떻게 잘 좀 축하해준 것 같나요?
격렬히 축하해 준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전 이 동네를 절대 못 잊습니다. 일단은 마무리를 미리 해둬야 될 것 같은 게 내일 또 성희님은 발리로 가시잖아요.
발리로. 네.
저는 내일 바로 한국을 가고 그 다음에 비행기 시간도 다르고 그 비행기 터미널이라고 그러죠. 그것도 다르기 때문에 만날 수가 없을 수도 있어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짧게나마 하루였는데 유튜브에서 보던 분을 실제로 만나가지고 같이 함께하니까 저는 좀 많이 든든하고 되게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게 영상 끝날 때니까 이게 혀 놀림이 많이 느셨네요. 끝날 봤을 때는 계속 이렇게 하셨는데 어?
너무 감사해가지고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머그컵 좋아하신다 하셔가지고 특별히 구했습니다.
지금 이 방도 지금 성현님이 해주셨는데 이거 진짜요?
늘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같이 자요. <laughs> 아, 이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저도 덕분에 진짜 잊지 못할 경험을 했고 덕분에 너무 즐거운 추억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다음부터는 대신 이런 거 쓰지 마세요. 아, 장난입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일단 안전하게 한국 가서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드디어 끝났습니다. 진짜 죽을 것 같아요. 40시간 동안 잠 안 잔 적도 전 살면서 처음인 것 같고 거의 한 20시간 동안 비행기 탄 적도 처음이고 인도네시아 <laughs> 결혼식 온 것도 처음이고 내일 또 새벽에 또 일어나서 비행기 타야 되기 때문에 물론 자겠습니다. 새해다짐 인도네시아 친구 결혼식 와서 축하해주기 끝. 아, 아직 끝이 아니구나. 갈라면 내일 하루 더 남았구나. <laughs> 어이새끼 잠든지도 모르겠다. 머리 대자마자 잠들었습니다. 또 한국에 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언제 가냐? 무섭다 무서워. 인도네시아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집 갈 때는 어떻게 가냐? 인도네시아에서 2시간 반 비행기를 타고 싱가포르로 갑니다. 싱가포르에서 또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가는 그런 경유의 일정이고요. 거의 하루 만에 4개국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정신과 시간의 방 비행기 안으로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한국에 언제 갈 수 있는 거야 이거? 이 사자와 해마가 섞인 이 동물 어딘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I love SG. 싱가포르에 도착을 했습니다. 보통 이 정도면은 한국에 도착을 해야 되는데 지금 비행기 탄 시간으로만 따지면 지구 한 바퀴 돈 것 같아요. 일단은 한국을 가기 위해서 경유를 좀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비행기를 타고요. 한 6시 반에서 7시간 정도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허리 부러질 것 같습니다. 인천공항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비행시간만 거의 한 30시간 한 것 같아요. 자, 어쨌든 간에 저는 더블비 구독자 새해 다짐 김성현님의 인도네시아 친구 결혼식 가서 같이 축하해주기 새해 다짐을 들어드렸습니다. 갑자기 불현듯이 머릿속을 하나 스쳐가는 생각이 하나 있는데, 저 새해 다짐으로 히말라야가 아직 남아있네요. 제가 뭐 이렇게 정장을 입었는데 어제 제가 인도네시아에서 구독자분 결혼식을 갔다 왔잖아요. 오늘 오자마자 진짜 찐친 결혼식에 갑니다. 결혼식 프로 참석로네, 프로 참석로요. 아이씨.